늦은 저녁 한껏 뛰놀고 들어온 녀석들이 배고플 시간. 언제나 마구간의 식사는 사람보다 말이 먼저입니다. 덩치가 크니 먹는 양 또한 만만치 않겠지요? 하루에 몇 끼나 먹을까요?
세 끼 먹습니다.
새끼 사람이랑 똑같이 먹네요?
예, 똑같, 똑같이 먹어요. 뭐 한 오백 킬로그램 정도 놓고 볼 때 그 몸무게가 한 십이 킬로그램에서 십사 킬로그램 정도 먹는다고 봐요. 건초하고 곡물 사료.
음, 덩치가 크니까 먹는 것도 많이 먹네요.
예, 근데 소보단 덜 먹어요, 사실은. 예. 이게 단위 동물이라서 소는 이가 네 개니까 많이 저장을 안 해도 되는데 저장이 안 되는 동물이다 보니까 그래서 그 소화기 질환이 많이 생겨요.
어.
말 먹이를 주는 일은 그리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천천히 나눠줬다가는 동시에 난리를 치는 탓에 한바탕 소동이 벌어지기 때문이지요. 말한테는 너른 공간을 내어주고 고성규 씨 집은 아직도 연탄으로 겨울을 납니다. 마구간 한켠 부부가 머무는 곳이 있습니다. 이 초라하고 작은 공간이 관리소가 아닌 부부의 보금자리입니다.
말은 즉 저예요. 그러니까 뭐 항상 옆에 살 수밖에. 요 문 열으면 다 말이에요. <laughs>
한번 맛 봐봐. 아까 순두부 사갖고 온 거.
생명보다 소중한 말, 고성규 씨는 말이 있어 자신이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얘가 별로 그래서 그런지 별로.
앉으나 서나 이들 부부는 오로지 말 걱정입니다.
근데 오늘같이 추운 날 웬만하면은 외승훈련은 하지 말아요. 위험하더라. 아까 해보니까 조금 좀 눈이 안 녹아갖고 좀 위험한 것 같아.
유박이네. 네, 애들은 모일 수 있는 시간이 없어서 잘
있는데
시간 있을 때 할 수밖에 없는데 나도 좋은 시간에만 하고 싶은데 좋은 타임에만 잘 안 되네.
어려서부터 그저 말만 보면 졸졸 따라다녔다는 고성규 씨. 성인이 돼서는 말을 직접 찾아다녔습니다.
연탄불 두 개밖에 없었는데.
세 개.
그 참 신기한 게 말 자체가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와이프 몰래 비자금을 만든 거 가지고 가서 타기 시작했죠. 사실은 말을 타려고만 했던 게 아니었고, 저는 전통에 관심이 있었어요. 우리나라에 승마. 그러니까 말 승마 전통이 아니라 말 문화에 대한 전통에 관심이 있어서 이제 서적도 보기 시작했고 또 문헌도 보기 시작했고. 이 사람은 사실 잘 모르죠. 그 내용에 대해서 깊이 있는 거. 그래서 이제 일반 승마가 아닌 전통으로 오게 된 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 제 운명인 것 같기도 하고 또 인생인 것 같기도 한데 후회는 안 해요, 지금도.
방 안에 들어와 있어도 항상 귀는 말을 향해 열어둡니다. 그리고 창문 하나만 열면 바로 말의 방.
야, 이리 와봐. 아까 누가 그랬나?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얼른 와. 야, 야, 무광아, 무광아, 무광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 무광아.
어? 당신 무서운가 보다.
내가 요새 혼내기.
어? 당신 야단쳐가지고 얘가 겁먹어갖고 지금 안 오는 것 같아. 누가? 어. 어.
그냥 말이 아니라 이건 뭐 가족이네요.
한번 둘러보고 오세요.
알았어. 응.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안 돼, 안 돼.
조금이라도 이상한 소리가 나면 고성규 씨는 자다가도 뛰어나옵니다. 저녁 먹고 배앓이 하는 녀석들이 종종 있어 밤새 마구간을 둘러봐야 마음이 놓이지요.
너는 다 먹었냐? 나왔네.
마구간을 한다 했을 때 사람들은 육 개월을 못 버틴다 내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기마 전통을 잇겠다는 그의 신념은 모험을 현실로 만들어 주었습니다.